안녕하세요. 논산시 청소년 여러분. 당신의 서비스를 책임지겠습니다. 우송대학교 호텔관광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위태성입니다. 저는 우송대학교에서 호텔관광경영학과를 전공을 하고 있고 현재 이 학년에 재학 중입니다. 저희 학과에서는 호텔, 관광산업을 이해하기 위해 관광학원론, 호텔 경영론 등 학문적 이론을 배우고 실무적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서비스 현장 탐방, 커피, 칵테일, 카지노 실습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가족들과 함께 오 성급 호텔인 콘래드 서울을 방문한 경험이 있습니다. 그곳에서 일하시는 호텔 종사자가 숙박객들을 위해 세심한 서비스를 해주는 모습을 보며 대단하다고 생각했고 서비스에 감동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 또한 관광객들이 여행하면서 그냥 스쳐 지나갈 수 있는 장소 중 하나이지만 그 장소를 특별한 기억으로 만들어 드리고자 호텔 관광 경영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. 호텔 관광 경영학과에서는 다양한 실무적 능력을 배양할 수 있는 전공 과목들이 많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서비스 현장 탐방, 커피, 칵테일, 카지노 실습 등을 진행하고 있으며 글로벌 매너 특강을 통해 실무에 필요한 헤어, 메이크업 등 본인이 실무 현장에 나갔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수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또한 호텔 관광산업은 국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해외로 진출을 하여 본인의 견문을 넓힐 수 있다는 장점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. 추가로 한 분야로 진출하는 것이 아닌 호텔, 관광, 항공 등 많은 선택지가 있다는 것 또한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지금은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 때문에 호텔 관광산업이 매우 힘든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러한 예기치 못한 감염병에 민감한 산업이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국내 호텔 산업의 경우 현재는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정기적으로 직원 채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또한 사람들에게 물어봤을 때 코로나가 끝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일 위가 여행이라고 할 정도로 사람들의 여행에 대한 소망이 높아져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. 위기가 곧 기회라는 말이 있듯이 호텔 관광 산업은 현재 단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언제든지 장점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.
호텔 관광 경영학과에 진학하고 싶은 학생들에게 많이 놀아봐라 라는 말을 꼭 해주고 싶습니다. 놀아봐라 라는 말이 조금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저희 학과의 특성상 많은 경험이 곧 전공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해보라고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. 또한 자신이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을 한 가지 정도는 보유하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저희 학과는 대부분 서비스직으로 진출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일을 하면서 감정 낭비가 다른 산업에 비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본인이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직무에 적응을 더 잘할 수 있고 즐기면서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저도 그렇고 요즘 세대의 많은 청소년분들이 너무 앞만 보고 달려간다는 생각을 해요. 남들이 하는 걸 안 하면 안 될 것 같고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느낌을 요즘 세대의 사람들이 많이 느낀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런 여러분들께 잘하고 있다고, 충분하다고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. 때로는 내가 남들보다 뒤처져 있다고 느낄 때도 있겠지만 사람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역량이 다르기에 조금 느린 것뿐이라고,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고 꼭 말을 해주고 싶어요. 다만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마인드를 꼭 가지기를 바래요. 이번 진로 박람회를 계기로 저 또한 대학 입시 때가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께 최대한 도움이 되고자 열심히 답변을 해봤는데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네요. 지금 많이 걱정도 되고 혼란스럽겠지만 한 계단 한 계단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꼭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저희 과에 관련해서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코로나 상황에 본인의 꿈을 위해 노력하는 논산시 청소년 여러분, 여러분들의 꿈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